선택 과목으로 언어와 매체 그리고 화법과 작문으로 분류가 되면서 매체라는 새로운 신규 과목이 개설이 되었습니다. 그에 따라 그 부분에 대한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할지 사실 6평 이전까지 확정이 안 돼 있었는데 6평을 보고 난 이후에는 각종 모의고사들로 매체 부분을 공부하면서 그에 따른 독서와 문학 그리고 문법과 매체 이렇게 네 과목의 균형을 이루면서 공부하는 것을 제 재수 때 목표로 삼았고 그에 따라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표점 계산을 할 때 선택보다는 공통에 조금 더 많은 비중을 주는 체제라서 전 선택에 대한 비중보다는 공통에 조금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어요. 독서보다는 문학에 항상 약한 편이었어서 문학 한 문제랑 선택 한 문제랑 틀린 게 같은 점수를 틀리다고 하더라도 표점을 계산할 때는 다르다 보니까 문학에 요즘 많은 치중을 두고 있고요. 2022학년도 예비평가? 그거를 바탕으로 기출을 많이 돌려보고 있는 중이에요. 사설도 물론 푸는 게 또 중요하지만 결국 시험은 평가원에서 내는 거니까 기출에 조금 더 많은 치중을 두고 공부를 하고 있는 편입니다. 언매 같은 경우에는 언어는 우리가 작년에 봤던 문법이랑 똑같지만 매체는 조금 새로운 부분이라서 저는 시중에 있는 교과서 같은 경우 한번 봤던 사람이고, 그래서 언어와 매체를 푸는 시간을 완전 줄이고 일주일에 한 번씩은 문법 전체 파트를 한 번씩 돌려보는 중입니다.
매체 문제는 개념 몇 개만 알고 좀 풀다 보면 술술 풀 수 있어서 집중적으로 공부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서 계획에는 이제 사설 모의고사에서 풀어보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언어, 즉 문법 부분인데 여기서 시간을 줄이고 승부처는 공통 쪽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공통에 좀 더 많이 투자하기 위해서 출제되는 모든 개념을 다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올해 EBS가 간접 연계로 바뀌었다고 말하고 있지만 6월, 9월 모의고사를 보면 사실상 직접 연계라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EBS 문학작품도 까먹지 않도록 복습할 것입니다.